자, 세 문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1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번 문제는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은 내접원은 원이니까 결국 우리는 뭐를 찾아야 되냐? 반지름을 찾으면 돼. 근데 눈을 뜨고 봤더니 와, 얘는 둘레 길이가 주어졌고 내심에서 넓이도 주어져 있어. 생각나는 거 있죠? 우리 9번, 13번에서 했다시피 삼각형의 내심일 때 넓이는 2분의 1 반지름의 삼각형의 둘레가 되겠지. A 플러스 B 플러스 C. 따라서 그대로 집어넣으면은 넓이 72는 2분의 1 R의 둘레 36이 되어서 약분하면은 18이 되죠. 따라서 R은 얼마다? 4가 됩니다. 따라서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따라서 얼마? 16파이가 되겠죠. 자, 12번 문제로 갈게요. 12번 문제는 지금 삼각형 AOC의 외접원이야. 그럼 AOC의 외접원이니까 어디야? 이쪽 부분이 되겠지, 그치? 얘의 외접원이야. 근데 O가 지금 외심이라고 했으니까 외심은 이 각 B의 두 배이기 때문에 얘가 바로 90도임을 알 수 있어. 근데 그렇다면 삼각형 AOC는 무슨 삼각형이 된다? 직각삼각형이 되고, 그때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을 구하면 되는데, 이 외심이라고 하는 외접원은 중심이 외심인데 이 외심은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7이 되고 그때 넓이는 파이 r을 제곱하면 49파이가 되겠죠. 자, 16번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16번은 I가 일단 제일 먼저 I, O, I 다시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각이 포함된 삼각형을 보는 거지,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에서 이 각을 구하는 거야. 자, 구하기 위해서 자, 지금 I가 내심이니까 이 36도는 내심의 정의에서 각의 2등분이니까 얘가 18이고요. 얘도 18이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을 보니까 요 ACD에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이 같아요. 그런데 요 두 밑각은 이웃하지 않는 한 외곽이 크기 78도랑 같으니까 78을 뭘로 나눠? 78을 2로 나눴어. 그럼 2, 3은 6, 2, 9, 18. 이 하나가 39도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도 I-가 내심이니까 39도를 반으로 나눠. 39도를 반으로 나눠. 그럼 이 1은 2, 2, 9, 18, 19.5가 되는 거지. 요 각이 19.5가 되는 거야, 하나가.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 구했다. 그쵸? 지금 요 파란 삼각형에서 보면 하나가 18이고 하나가 19.5도를 더해주면 그 다음에 각 I, O, I-까지 더한 게 몇 도 돼야 되겠어? 180도 돼야 되겠죠. 그쵸? 따라서 요거 두 개 더해주면은 37.5도잖아. 따라서 각의 크기는 얼마가 된다? 180에서 37.5를 빼주면 142.5가 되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